안녕하세요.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. 저는 지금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. 마늘 두둑이 좀 좁죠? 예, 요거는 제가 올 그 마늘 심을 때 영상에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마늘 구멍이 6개짜리예요. 그래서 이 비닐 폭이 120cm 짜리입니다. 근데 보통 마늘 심으실 때 150cm 짜리 아니면은 180cm 짜리 뭐 이런 걸로 심으시죠. 근데 저는 그게 좀 넓어 가지고 그 관리기 휴리피복기로 한 번에 하기에는 부속을 더 달아서 넓게 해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120cm 짜리 비닐을 구해서 한번 올해는 마늘을 심어 봤습니다. 근데 이게 단점이 있긴 있었어요. 그 구멍이 간격이 너무 넓고 맨 끝에 것들은 두둑 옆으로 이렇게 오는 요런 상황이 벌어졌었죠. 그러다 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관리기 휴리피복기로 할라 치면은 두둑을 낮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 골만 딱 타놓고 비닐을 놓고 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거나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그 마늘이 좀 적게 들어가요. 마늘 구멍 사이가 넓다 보니까. 근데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그건 바로 그 마늘을 심고 나서 이제 한 겨울을 이렇게 나기까지 위에 멀칭을 해 주시죠. 근데 옛날에는 이제 지프로 했기 때문에 뭐 별 상관은 없겠지만 요즘에는 거의 부직포를 쓰십니다. 그 흰색 부직포를 쓰시죠. 근데 이제 150cm 짜리 비닐로 했을 때는 보통 이제 농약사나 이런 그 농자재 쪽에서 파는 부직포들이 거의 170짜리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별 문제는 없어요. 근데 제가 올해 120짜리를 했더니 이 부직포가 한 100cm에서 120cm 짜리 흰색, 이게 별로 없습니다. 제가 <laughs> 가까운 데 이제 다 전화를 걸어봐도 그 사이즈는 팔지가 않았어요. 그나마 이제 인터넷 뒤져서 한 군데서 이제 120cm 짜리 흰색 부직포를 파는 게 있어서 자, 이렇게 하나 장만하긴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게 흔하게 판매되는 게 아니니까 단가가 상대적으로 비싸요. 하여튼 이런 문제가 또 생기더라고요. 120짜리 비닐 같은 경우에는 요거에 맞는 적합한 부직포가 이제 확보되시지 않는다면은 사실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. 아, 이런 문제가 또 생길 줄 몰랐네요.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셔야 될 게, 마늘밭에 이제 겨우내 이제 보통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기에 뭐 얼지 말라고 이렇게 부직포를 덮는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.
마늘이 겨울을 나고 봄이 올 때 이제 죽는 경우가 이게 사실 단순히 얼어 죽는 게 아닙니다. 겨울에는 겨울 동안에 이제 땅이 얼죠. 그러다가 아침에 이제 해가 뜨고 조금 따뜻해지면은 녹고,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그 표층 부분이 살짝 뜨게 됩니다. 이게 보통 땅이 뜬다고 하죠. 토양이 뜬다고 하는데, 이때 이제 마늘이 뿌리를 깊게 제대로 박고 있지 못하면 이 표층부 토양과 함께 같이 뜨게 되면서 뿌리가 이제 절단이 나게 되고, 윗부분은 결국에는 이제 마르게 돼 있어요. 표층부 토양은. 그러면서 이제 마늘도 같이 말라 죽게 되는 거죠. 물론 얼어서 죽는 경우도 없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말라 죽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걸 부직포를 싹 덮어주면은 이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, 그렇죠. 어느 정도 보온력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땅이 덜 뜨게 되고 그만큼 이제 말라 죽는 마늘이 없게 되는 겁니다. 사실 이래서 이제 멀칭을 해주는 거죠. 부직포 갖고 멀칭을 할 때 2인 1조로 하시면 참 좋겠지만, 저같이 혼자 하는 경우에, 그리고 아이 농사하시면서 이제 허리가 좀 안 좋으신 경우 많이들 있으시죠? 근데 부직포를 깔고 이제 핀을 박습니다. 자, 요런 핀을 박죠. 근데 보통 이 핀을 박으실 때 이제 허리를 숙여서 딱 딱 꼽아면서 이제 발로 한번 딱딱 밟아주고 요렇게 쭉 나가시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요거는 제 작년 이제 마늘밭 하면서 영상에 보여드린 게 있어요. 그때 제가 요런 걸 만들었습니다. 이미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. <laughs> 이건 저만의 개발품입니다. 자, 여기, 자, 요 끝에 보면은 안에 자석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요렇게 생겼고요. 자, 이 고정핀을 자, 요렇게 적당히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자, 탁 꼽아요. 안 떨어집니다. 자석 때문에 안 떨어지죠. 이거를 부직포에 딱 박고 일어서서 허리 숙이지 않고요. 더 박고 딱 뛰면은 자, 요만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한번 발로 싹 밟아주면은 딱 박히게 되는 거죠. 자, 허리 한번 숙이지 않고 이렇게 부직포 고정핀을 꼽을 수 있는 이런 도구, 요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 있으니까 어떻게 만드는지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내년에 이제 봄철에 이제 부직포 이제 핀을 거둘 때, 이게 보통 이제 지표면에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그냥 손으로는 잘 잡히지도 않고 뽑기 힘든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보통 이제 꼬챙이 같은 거 들고 이렇게 딱딱 해서 꽂으시는데, 자, 아까 그거 이 뒤쪽에 이런 거 꼬챙이 해가지고 싹 걸어서 쫙 이런 용도가 되겠습니다.
하여튼 뭐 요거는 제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네, 좋겠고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요 부직포 싹 피고 2020년 올 한 해 밭농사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이제 2020년 밭농사는 끝이죠. 네, 그럼 간단하게 요거 부직포 깎는 거 요거 간단하게 보시고 그럼 영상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 쉽죠? 도고랑 완성. 아, 여기 배수로를 하나 내줘야 되겠습니다. 여기 물이 차네, 여기. 아이 참. 일단 두 고랑이 더 남았는데 저건 내일 해야지. <laughs> 큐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